네, Measurement 보는 법 설명하겠습니다. 메뉴 버튼 누르시고 아래 버튼 누르셔서 Measurement 오른쪽 버튼, 전류 3상, 영상분 전류, 영상분 전압, 전압 3상, 일반적으로 모선 전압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라인 전압, 주파수, 피상 전력, 유효 전력, 무효 전력, 역률, 역상분 전류, 정상분 전류, 영상분 전류, 역상분 전압, 정상분 전압, 영상분 전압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력량 보는 방법은 다시 메뉴 버튼 누르시고 모니터링 오른쪽 버튼, IO Status 오른쪽 버튼, Measurement 오른쪽 버튼, PEMMXU 오른쪽 버튼, 모니터링 데이터 오른쪽 버튼. 그래서 여기서 맨 아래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맨 아래로 빨리 넘어가기 위해서 위 버튼을 누르면 네, 여기서부터 전력이 되겠습니다. 지금 요 항목은 reverse의 전력량이고요. 요거는 reverse의 무효분 전력량이고요. 요 부분이 이제 forward 방향, 정방향의 유효 전력량이 되고요. 그 아래는 forward 방향의 무효 전력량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